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전서 신약성경 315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15페이지 에베소서 3장 15절 말씀, 우리 한 절, 16절 말씀 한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할까요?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시간을 드리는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성경에 말씀하고 계죠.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요 천국의 문은 좁은 문이라고. 좁고 어려운 길이라 그곳으로 가는 자가 적다. 신앙생활 자체가 어렵고 힘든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신과 싸우고 세상과 싸우며 마귀와 싸워야 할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자체가 죽는 날까지 죄에 대한 저항으로 살아내야 하는 협곡을 가야 하는 길이기도 하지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고 한다면 마귀가 세차게 흔들어 대고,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늘 고난이 따르고 영적인 전쟁이 날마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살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것이죠. 진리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진리의 대용품을 찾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했으니 교회도 세상에 발맞춰야 변화되어야 한다고 많이들 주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수천 년을 두고 일획일점도 변하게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우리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부담스러우니 기도하라 하지 않고, 전도가 부담스러우니 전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오른편을 맞으면 왼편을 대라 하였건만 왼편을 돌려대기 싫어하며 선을 행하며 살기를 즐거워하지 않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더 넓은 길, 더 편한 길로 가며 살기를 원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2시간 기도하는 것은 좁은 길이요, 2시간 텔레비 보는 길은 넓은 길이라고. 세상 길은 육체의 평안을 찾으나 믿음의 길은 십자가를 지는 일인 것입니다. 천국 가는 길은 좁고 협착하여 그 길을 가는 자가 매우 적죠. 그러나 세상 길은 넓고 그리로 가는 자가 많으며 그래서 지옥은 날마다 부흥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은 평안을 추구하는 길이 아닙니다. 세상의 부귀 영화를 꿈꾸는 것도 아닙니다. 목숨 걸고 사수해야 하는 진리의 길인 것이죠. 때로는 박해를 받고 매맞으며 목숨도 내놓아야 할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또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구원받은 열매가 있기 마련이요, 거듭난 자는 거듭난 증거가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좁은 길은 교회에 다닌다고 가는 것도 아니요, 성경에 대해 안다고 갈 수 있는 것 또한 아닙니다. 또한 성경 지식이 많다고 변화되는 것도 아니죠. 진정 우리가 가는 이 길, 우리는 주님의 통치를 받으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일은 싫어도 믿음으로 수용하는 것이며 이를 거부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가서 복음을 누릴 것입니다. 좁은 길을 통과하여 구원에 이른 자가 너무나 적기 때문이죠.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 지고 가는 자만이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적당히 믿어 천국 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 아는 목사님이 보내준 글입니다. 여러분, 적당히 믿어 천국 갈 꿈은 꾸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믿습니까? 적당히 믿고 적당한 때에 천국 가기를 원하죠. 에밀 카마르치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젊은 사람이 인생 항로에 나서는 순간 첫째로 알아둬야 할 사실은 인생이라는 마지막 페이지를 읽는 순간까지 결코 책장을 덮어서는 안 된다고. 인생이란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너무 쉽게 결론을 내려도 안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즉 한순간순간을 새로운 의미 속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교훈인 것입니다. 이렇듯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에 놓칠 수도 또한 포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짧게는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새는 젊은 사람들이 자살 확률이 상당히 많다고 그러죠. 우리나라 청년들이 아시아 국가 중에서 최고로 제일 많이 자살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새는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연세 드신 어르신들도 세계에서 손가락에 들 정도로 많은 자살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분들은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일까요? 아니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포기하며 자살을 이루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하루의 삶을 멋있게 살기 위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먼저 오늘 하루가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가 질 무렵 하루의 삶을 주님과 함께 즐겁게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은 하는 일에 전혀 흥미가 없고 매사 싫증을 느낄 뿐이라면 여러분의 영혼 역시 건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지요. 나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청지기의 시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주님의 권한에 속한 것입니다. 즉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사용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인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의미로 주관하는 게 가능하다 하여 주의 뜻을 무시하고 우리가 원하는 일에 시간들을 써버린다면 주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신실한 청지기가 되고자 한다면 자신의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뒤로 미룬다든지 바빠서 할 수 없다는 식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은 청지기의 직무를 태만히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청지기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시간에 대한 그릇된 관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시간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끝없이 솟아나는 줄 오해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개개인에게 부여된 시간 전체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우리는 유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인생은 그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태어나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고. 어떤 얘기는 길고 또 어떤 얘기는 짧은 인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에 직면한 히스기야의 생명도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며 간구할 때 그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우리로서는 놀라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하는 바는 무엇이든지 이룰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자신에게 부여된 시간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시간의 주인은 따로 있으며 언제라도 찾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개인의 시간뿐만 아니라 역사라는 거대한 시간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상당수의 사람들의 역사는 사람들에 의해 계획되고 진행되며 내용을 채워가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릇된 판단인 것입니다. 역사의 문을 여시고 역사를 진행하시며 역사의 문을 닫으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처형하려고 옥에 가두었을 때 모든 사람이 이제 베드로의 시대는 끝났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아무도 이를 막는다는 게 불가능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미 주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그를 데려가심으로 헤롯은 베드로를 단두대에 세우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는 역사가 권력자들이나 혹은 민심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결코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 또한 이 나라 지도자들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의 역사를 이끌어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시간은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여기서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지만 오늘 밤에 주님이 부르면 나는 가야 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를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어저께 큰 사건이 있었죠. 청년들. 그들이 그 시간에 그 자리에 갔을 때 나는 오늘 밤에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간 친구들 있겠습니까? 단 한 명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러갔습니다. 시간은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것입니다. 두 번째, 청지기의 시간은 주의 뜻대로 써야 할 시간입니다. 내 뜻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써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께서 맡기신 시간이라는 자원을 주의 뜻대로 잘 쓰려면 먼저 주어진 기회들을 충분히 활용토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회가 없어서 실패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의 낙오자가 된 모든 이들의 공통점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를 깨닫지 못하고 그대로 떠내려 보냈거나 태만히 함으로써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열처녀의 비유에서도 우리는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달란트의 비유 속에서도 동일한 교훈이 들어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기회란 성공을 위한 확실하고도 소중한 자원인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잡아야 합니다. 기회란 자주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한번 놓치게 되면 기다려야 하고 다시 주어지는 기회는 청것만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좋다고 판단하는 일에 시간도 쓰고 돈도 쓰고 살아가고 있죠. 또한 타인이 아니라 언제든지 자기 중심으로 모든 일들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을 포함하여 인생의 자원들을 관리함에 있어서 자기를 중심에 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셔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주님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하든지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만 한다면 그는 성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과 지혜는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토록 하나님의 두터운 신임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오직 주께서 기뻐하신 일에 힘썼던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지기의 시간은 재생산이 불가능한 소중한 자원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90편 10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기 원하십니까? 각자의 소원이 있겠죠? 제가 요양사 교육받을 때 그때 5명이 받았습니다.
물어봤어요. 원장님이 한 사람 한 사람 몇 살까지 살기 원하세요? 80살이요. 몇 살까지 원하세요? 90살이요. 근데 83살 드신 분이 계셨어요. 요양사 교육받겠다고 83살. 그래서 물어봤어요. 원장님이 그분한테. 아니 83세 요양사 자격증 따서 뭐 했으시려고. 그때 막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83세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남편한테 얼마나 구박을 받고 살았는지 억울해 죽겠다는 거야. 그래서 요양사 자격증을 따면은 자기가 자기 남편을 보살필 거래. 어떻게 보살필 거냐? 내가 받은 거 다 갚을 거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핍박받은 거, 자기가 요양사에 대해서 자기 남편을 돌보면서 자기가 그만큼 핍박을 하겠다는 것이죠. 돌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권사님은 그분한테 몇 살까지 사시기 원하세요? 그러니까 103살까지 살고 싶대. 그러면 신랑이 105살까지 살면 어떻게 하려고 했더니만 내가 그러면 자살해버리고 말 거래. <laughs> 자기가 남편보다 더 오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70살이요. 그때는 깜짝 놀라요. 올해 몇 살인데요? 64살이요. 근데 70살이 무슨 말이요? 아, 목사님 꿈이 그렇게 없어? 그러더라고요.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 제가 이러이러한 병이 있습니다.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도 달려있지만 저희 아버님이 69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가 평생 살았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휴, 너희 아빠 70살까지만 살았으면, 70살까지만 살았으면, 우리 어머니 소원이 그거였습니다. 70살까지 사셨으면, 칠순잔치 못해드려서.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69까지 사셨으니까 나는 70까지만 살면 만족합니다. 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기 원하십니까? 내가 살고 싶다 그래서 그날까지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하나님이 부르면 당장 가야 하기 때문이죠. 시간의 소중함과 가치는 그것이 신속히 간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욥은 베틀의 북보다도 빠르다고 세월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우리의 인생을 안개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루 아니 단 5분 앞에 인생도 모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80살까지 살고 싶다고, 90살까지 살고 싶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주어지면 그때까지 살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단 5분 안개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손살같이 지나가는 게 우리의 날들입니다. 때문에 시간은 마구 허비하거나 불필요한 일들에 써버리는 것은 엄청난 손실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시테크라는 말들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신속히 가는 시간을 붙잡고 매지는 못하더라도 주어진 시간을 최대로 활용하는 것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혜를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물쭈물 하다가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너무 허비하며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운 인생의 자원들을 탕진하고 마는 것이죠. 인생이 두 번만 주어진다면 한 번 정도는 시험적으로 살아볼 수 있겠지만 우리 모두 알다시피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단 한 번이라는 인생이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 그 어떤 천지 만물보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한 영혼을 구원코자 우리를 통해서 사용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연장이나 반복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시간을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고 또한 아무도 그것을 되돌려 놓지 못하며 또한 생산해낼 수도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귀하다고 여기는 금은보화보다 찾다 보면 얼마든지 발견되나 시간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지나가면 이 시간은 다시 우리 인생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으로 우리는 끝나는 것이죠. 아무도 자기의 원하는 분량만큼 얻을 수 없는 게 바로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으니 이제 다시 회복해야지, 만회해야지. 아니요. 잘못 살았건 잘 살았건 지금까지의 인생은 다 지나간 시간입니다. 앞으로의 시간이 중요한 것이죠. 나 교회 다녔어. 천국 갑니까? 아니요.
요새 한번 뉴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뉴스에 나오는 범죄자들 보면 다 거의가 교인들입니다. 교인들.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 들어보면 요새는 가관이 보통 가관이 아닙니다. 목사가 이혼해서 두 번 세 번 결혼하지를 않나. 전도사라는 사람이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은 다 잊어버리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아왔건 그거는 다 지나간 세월밖에 않는 것입니다. 다시 돌이켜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을 주어질지 모르지만 남은 인생 하나님의 부끄럽지 않은 삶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찾으면 언제라도 뛰어나올 수 있는 위치에 우리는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24시간 전체가 주인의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도 이와 같은 자세로 살아가야 마땅한 것이죠. 주님이 부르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속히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청지기들이니 항시 대기한 상태로 그분의 명령을 기다리는 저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청지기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청지기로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지난 모든 시간들은 다 잊어버리고 앞으로 새로운 인생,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께만 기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청지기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과 은혜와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